귀여운 이 친구들만 보고 있어도 하루가 술술 지나간다. 이렇게 무해한 존재가 있다니. 민초는 올 초에 췌장염으로 고생했는데 지금은 수치도 많이 떨어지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다. 요즘은 덕희를 많이 이뻐해도 민초가 그러려니 이해해준다. 역시 대인배 민초. 덕희는 작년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오게 된 친구인데 내가 모셔본 고양이들 중에 체격이 제일 작아서 처음 만났을 때 정말 신기했다. 덕희는 산 정상에서 구조된 아이였는데 특유의 조심성은 있지만 사람을 정말 정말 좋아한다. 아마도 체구 때문에 서열에서 밀려나서 등산객들이 주는 음식에 의지해왔던 것은 아닐까? 단순한 애교가 아니라 생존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팠다. 야! 짝꿍은 출근하고 혼자 옥상에 올라가 보았다. 일 년 만에 올라와 본다. 갑자기 광합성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아졌다. 의자를 가져와서 앉아있을까? 많이 눈부신데 타프라도 쳐볼까? 하고 싶은 것이 생겼다. 쉬는 동안 하고 싶은 것이 생기면 무조건 해보기로 했다. 이케아를 가야겠다. 봐뒀던 파라솔이 있어서 고향에 재고가 있는지 확인하고 집 밖을 나섰다. 이케아를 가기 전 사무실에 잠깐 들렀다. 오늘 생일인 멤버가 있는데 생일자 몰래 선물을 놓고 간다. 안녕. 이제 이케아로 출발하려고 보니 버스 배차 육십구 분?
잠시 후 도착버스는 이십사.
일단 집으로 간다. 집에서 커피라도 내려 먹고 쉬다가 가야겠다. 한참 있었음에도 아직 삼십 분을 더 기다려야 한다.
집 앞에서 환승 없이 다이렉트로 가는 버스가 있어서 다행이다. 평일 낮이라서 그런가 사람이 아무도 없다. 분명 한 시간 걸린다고 했는데 사십 분도 안 걸린 것 같다. 반가운 십 센티미터 소란 공연 소식. 경진님이 생각났다. 이케아에 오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다. 소비하러 와서 그런 거겠지? 나의 목표는 분명하기에 설렁설렁 보다가 어? 이거 옥상에서 쓰기 딱인데? 가까스로 정신줄을 잡고 내려놓았다. 오늘 구매하기로 한 것만 사자. 봐두었던 파라솔을 발견했다. 실물을 보니 더 확신이 들었다. 번호를 확인하고 픽업. 바닥재는 바로 못 찾아서 검색대를 이용했다. 진열대 공공번. 영그레이 컬러가 없다. 분명 고양점에 재고 확인하고 왔는데. 하늘색은 아무리 양보해도 아니다. 다른 지점을 가볼까 하다가 세 묶음이나 들고 가야 하는데 생각보다 무거울 것 같다. 이케아 온라인에서 찾아보니 배송료 오천 원. 온라인에서 주문해놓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파라솔만 챙겼다. 파라솔은 온라인으로 구매하면 배송료 삼만 구천 원이었다. 제품이 삼만 삼천 원인데. 이케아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해결했다. 닭갈비 스테이크도 애플파이도 맛있었다. 커피도. 버스를 기다리는 시간도 좋다. 평일 낮에 다니니까 마음의 여유를 선물 받은 느낌. 시간에 쫓기는 느낌이 없다. 이케아 안녕. 또 올게. 멍 때리다 보니까 벌써 수색?
내렸다. 동네에 오면 마음이 평온해진다. 집에 오니 타이밍 좋게 파라솔 받침대가 도착해 있었다. 아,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물 채우기를 무한 반복했다. 설레이는 언박싱. 다른 파라솔 실측보다 분명히 작았는데 우리 집이 작긴 작은가 보다. 이케아 삼 세 파라솔 집거실에 설치하는 분들도 많던데 삼 세는 훨씬 큰 사이즈다. 옥상에 올라와 설치해본다. 사실 설치를 할 것도 없다. 꽂고 조여주면 된다. 파라솔 펼치고 의자가 도착했다. 의자에 앉아서 파라솔을 바라본다. 직사각형 형태의 연베이지 색깔이라 정말 마음에 든다. 다음날 바닥재가 도착하자마자 깔아주었다. 짝꿍에게 처음으로 옥상을 보여주었다. 혼자 올라와 있을 때는 몰랐는데 둘이 앉아있으니 바닥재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었다.
어, 임시 얘 산딸.
보완할 점을 체크해서 모두 정리 후 후퇴한다. 바닥재를 더 구매했다. 중간에 비가 한번 왔는데 다음날 올라와 바닥재를 걷어보니 물기 없이 바짝 말라 있었다. 조립식 데크는 좀 두꺼워서 일부러 얄궂은 바닥재를 선택했는데 잘한 것 같다. 방수 페인트 훼손만 방지해주면 된다. 훨씬 넓어졌다. 하지만 이렇게나 공간이 남아있다. 현실적으로 이 정도만 쓰는 게 딱 좋은 것 같다. 커피를 식힌다. 우리 집 와이파이도 문제없이 잘 잡혔다. 잘 놀았다. 끝.